예, 여러분, 오늘은 가재 후기를 올리겠습니다. 지금 가재가 많이 컸습니다. 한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재가 여기에 구피랑 합사한 지 두 달이 됐는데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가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가재가 구피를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사냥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사냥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만히 있다가 구피가 오면은 잽싸게 잡으려고 합니다.
빨리 빨리 아까 잡아주세요.
아, 놓쳤습니다. 아, 놓쳐서 못 잡고 있습니다. 계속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먹이 사냥을 지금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피를, 구피에 가재를 합사를 두 마리를 했는데 한 마리는 상당히 큰데 한 마리는 좀 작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피 부화통에다 넣어놓고 지금 먹이를 주고 조금 하루 이틀 동안은 저렇게 해서 먹이를 좀 먹일 생각입니다. 자, 자, 다음번에 또 한번 후기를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